탱님은 남자들이 좋아하는 여자 신체 부위 일 순위가 어떤 거라고 생각하시나요? <laughs> 신체 부위 질문은 처음 받아보는 것 같네요. 솔직히 제 생각은 좀 그래요. 뭐 어느 부위가 일 등이다, 뭐 어디가 일 등이다, 뭐 이 등이다 이런 건 사실 의미가 좀 없다고 생각해요. 그건 뭐 얘기만 하면 여자분들 신체 사이즈 잴 때 가장 주가 되는 세 곳, 그것들만 얘기하잖아요. 그러니까 그 이야기는 빼고 얘기를 해볼게요. 저건 너무 당연한 것들이니까. 사실 제 생각은 좀 그런 것 같아요. 남자들이 되게 심쿵하는 여자의 신체 부위 포인트는 좀 더 디테일한 거라 생각해요. 여자분들은 이걸 말로 설명을 좀 더 잘하는데, 예를 들어 뭐 남자 팔에 핏줄이 조금 있는 거라거나 아니면 목젖이 그냥 너무 크고 이런 거 말고 여자분들이 말하는 섹시한 남자 목젖 뭐 그런 것도 있는 것 같거든요. 등판 같은 것도 그런 것도 좋아하기도 하죠. 손 크기도 좋아하고 이렇게 막 좀 디테일한 것처럼 남자들도 사실 디테일한 취향이 많습니다. 예를 들면 그런 거예요. 당연한 것들을 좀 제외하고 일단 볼살, 이건 남자들이 엄청 좋아하는 경우가 많죠. 모찌모찌 떡처럼 막 되게 건들고 싶어 하죠. 그래서 화장하고 있을 때 못 건드니까 되게 안달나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열심히 참죠. 그리고 은근히 뱃살 좋아하는 남자도 많습니다. 여자분들은 이거 되게 극혐할 수도 있는데 남자들은 여친 뱃살을 좋아하는 경우가 진짜 많아요. 이게 뭐랄까요? 남자들이 좀 아재가 되면 딴 데는 별로 살 안 쪄 보이는데도 뱃살만 디룩디룩 볼록하고 튀어나오는 사람들이 좀 있잖아요. 술 좋아하면 술 빼라고도 하고, 여튼 배통이 좀 커지는데 여자분들 뱃살은 이런 뱃살의 느낌이 아니에요. 있어도 뭔가 훨씬 귀여운 느낌이에요. 쉽게 말하자면 발가락, 손가락 같은 경우도 귀여움만 따지자면 남자 손이나 남자 발에 비해 여자분들 손가락이나 발가락이 훨씬 귀엽고 아기자기한 느낌이 많이 들잖아요. 딱 그런 정도의 차이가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남자들이 뱃살에도 엄청 꽂히고 저 손가락, 발가락도 남자들이 되게 귀여워할 수도 있죠. 그래서 뭐 손목, 발목까지도 꽂히는 남자들이 있잖아. 그게 다 남자랑 느낌이 참 달라서 그런 거예요. 남자들은 아무래도 손목도 좀 굵기가 있고 발목도 좀 굵은데 여자분들은 그것보다 아무래도 얄쌍하니 라인이 예뻐 보이고 또 그런 라인을 보면서 지켜주고 싶은 손목, 발목이 되기도 하죠. 다리 라인도 똑같아. 남자보다 여자분들이 훨씬 곡선의 느낌이 더 강하기 때문에 그니까 그런 라인을 좋아하는 거예요. 다 이런 것들에 제일 많이 꽂힌다고 생각해요. 꼭 손발이 작지 않더라도 이 곡선 느낌과 더 말랑말랑해 보이는 그런 느낌? 그게 남자보다 훨씬 강해요, 여자가. 그런 것들에 남자가 확 꽂히는 거죠. 그리고 여자친구 많이 먹는 거 좋아하는 남자도 솔직히 많잖아요. 그게 사랑스러워서 그런 모습도 분명 많이 있겠지만 입술이 좀 남자에 비해 오목조목하고 조그만데 그 입으로 오물오물하는 모습과 볼도 같이 빵빵하게 움직이는 그 모습, 그런 데서 오는 시각적인 효과도 솔직히 좀 많이 있죠. 무시 못해요. 귀엽잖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은근히 여자 머리카락에 꽂히는 사람도 좀 있는 것 같아요. 예전에 친구 중에 여친 정수리 냄새를 맡는 게 자기는 되게 좋다는 친구가 있었는데 저는 좀 아이러니했거든요. 아니 나쁘지 않은 건 맞는데 그게 그렇게 좋나? 막 생각하고 있었는데 다른 애들 몇 명도 공감을 하더라고. 그래서 아, 나만 저기랑은 취향이 다른갑다 그런 생각을 좀 했었는데 저 또한 꼭 정수리는 아니더라도 머리카락 냄새 같은 건 좋아하거든요. 건드는 것도 좋아하고. 그래서 막 요 정도가 딱 남자들이 디테일하게 좋아하는 그 바운더리 안에 있는 것 같아요. 저기서 이제 막 더 좋아하는 부위가 딱 한 곳 있다, 완벽하게 꽂히는 곳이 있다, 뭐 이런 거는 이제 그 남자의 취향이죠. 그래서 뭐 요 정도가 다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너무 주관적인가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